피부나 눈이 노래졌다면 빌리루빈 수치 꼭 확인하세요. 빌리루빈은 적혈구가 분해될 때 생기는 색소로 간에서 해독돼 담즙으로 배출되어 이 수치가 정상 범위를 벗어나면 간 질환이나 혈액 문제일 수 있어요. 정상 수치는 총 영 점 이일이, 직접 영 점 일영, 사간점 영 점 일에서 영 점 팔 밀리그램 디어입니다. 수치가 높으면 원인은 간염, 간경화, 담도 폐쇄, 빈혈, 유전질환, 증상은 황달, 피로, 진한소변, 옅은 대변, 복통. 치료법은 간 기능 회복, 금주, 저지방 식단, 담석 제거, 원인 질환 치료가 필요해요. 반대로 수치가 낮으면 주로 수분 과다 섭취, 영양소 부족, 신장 이상, 약물, 증상은 피로감, 면역력 저하, 어지러움이 나타날 수 있어요. 단백질, 철분 충분히 섭취하고 수분도 적절히, 필요시 신장 기능도 검사하세요. 빌리루빈 수치는 간 건강과 피 상태를 알려주는 경고등입니다. 수치가 정상 범위를 벗어났다면 꼭 원인을 파악하고 생활 습관부터 바꿔보세요.